안녕하세요. 딸을 위한 레시피입니다. 날씨가 좀 쌀쌀해져서 간단하면서도 맛도 좋고 속이 편하게 드실 수 있는 김국을 제가 소개해 드릴게요. 김국에는 김이 제일 중요해요. 뭐 좋은 김에서 <laughs> 중요한 게 아니라 조미김이 안 된다는 거예요. 왜 기름이라든가 소금 발라져 있는 그런 거 안 되고 맹김 사용하셔야 돼요. 뭐 재래식김도 괜찮고 곱창김도 괜찮고 김밥김 남은 거 이런 거 다 사용하셔도 됩니다. 김밥김은 이렇게 한번 구워 나오긴 해요. 그래도 이것도 한번 구우셔야지 더 바싹하고 부시기가 좋습니다. 이거는 이제 그래서 김밥김이라서 이렇게 구워 나온 거거든요. 그래도 한번 이렇게 더 구우면 이렇게 바싹 구워집니다. 이제 김을 이렇게 굽는 거는 제가 뭐 가스불에 굽는 거하고 인덕션에 굽는 거를 이렇게 두 가지 보여드릴게요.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김을 바싹 구웠습니다. 그러면 요거를 잘게 부숴야 되는데 그냥 이렇게 놓으면 이제 막 날리고 지저분하잖아요. 그러니까 비닐봉투 사용하시는 게 아주 좋습니다. 이 김국을 아시면 남은 김 처치하기가 너무 좋아요. 왜 김밥 싸다가도 꼭 몇 장 남고 <laughs> 구워 먹는 김도 꼭 남고 그렇잖아요. 이 정도면 돼요. 되도록이면 이렇게 잘게 부숴놔야지 국에 들어갔을 때 풍미가 팍 퍼져요. 더 잘게 자르셔도 되는데 그 더 잘게 자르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이제 계란을 이렇게 준비한 다음에 저는 두 알을 이렇게 풀어줄 텐데 나는 김이 많고 계란이 좀 싫어 그러면 계란 하나만 넣으셔도 됩니다. 됐어. 냄비에다 물을 700ml 넣어주세요. 오늘 저는 정말 간단한 방법으로 끓일 겁니다. 참치액 한 큰술 넣어주세요. 시판용 국간장입니다. 반 큰술 넣어주세요. 간마늘 반 큰술 넣어주세요. 들어갈 건 다 들어간 거예요. 너무 간단하죠. 불을 강불로 켜주세요. 이제 국물이 팔팔 끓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은 불을 중불로 줄여주세요. 그런 다음에 2분간만 끓여주시면 됩니다. 왜 2분간 끓이냐면 요 2분 동안 끓이면 마늘의 풍미가 싹 빠지면서 국물이 정말 맛있어져요. 이제 2분이 지났어요. 그러면 여기 채로 마늘을 이렇게 싹 건져내세요. 그럼 정말 국물이 깨끗해요. 얘는 할 일을 다 한 거예요, 현재. 이제 그리고 불을 또 강불로 하세요. 계란을 한번 이렇게 싹 더 한번 이렇게 저어서 계란에 이제 주라를 칠 겁니다. 한 번에 떨어뜨리는 게 아니라 조금씩 조금씩 떨어뜨리세요. 계란꽃이 피었죠. 요거는 이렇게 저으면 안 돼요. 저으면 국물도 탁해지면서 또 계란도 이렇게 뻣뻣해져요. 그리고 요 상태에 아까 저희가 김 부숴 놓은 거 여기다 넣어주시면 됩니다. 근데 이게 지금 뜨거워서 김 붓기가 좀 나쁠 거예요. 불을 조금만 줄여 놓으세요.
그리고 한 중간불로 해서 한 1분 정도만 끓여주세요. 그러면 김의 풍미가 확 퍼집니다. 저는 이렇게 젓는 게 아니라 살짝살짝 눌러주는 거예요. 김이 국물에 잘 배이도록. 이제 끓일 때 김향이 확 올라와서 향긋하고 너무 좋아요, 지금. 이제 한 1분 정도 끓였으면 되도록 이렇게 보이시나요? 대파를 되도록이면 아주 얇게 썰어주세요. 어떻게 써냐면 저희가 설렁탕집이나 뭐 이런 데 가면 대파 얇게 썰잖아요. 그 식으로 얇게 썰어주세요. 이거는 뭐 확 익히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국물이 들쩍지근해져요. 살짝만 익혀서 먹을 거기 때문에 정말 얇게 썰어주셔야 됩니다. 대파를 살짝 넣어주시고요. 참기름입니다. 이거는 티스푼으로 하나 정도만 살짝 넣어갖고 한번 이게 뿌르르 이렇게 강불에서 한번 뿌르르 끓었죠. 그러면 바로 꺼주세요. 이렇게 시간을 맞춰줘야지 김향도 좋고 계란도 부들부들하고 뭔가 이게 음식이 이게 조화롭게 아주 맛있게 됩니다. 이제 이렇게 지금 이렇게 국물을 떠보시면 지금 식성에 따라 나는 싱거우면 소금을 조금 더 넣으시면 돼요. 이거 국물 드셔보시면 지금 느낄 거예요. 김 풍미가 생각보다 너무 깊어요. 그래서 아주 정성 들여갖고 육수를 내서 오래 끓인 그런 국 같은 맛이 나요. 정말 맛있습니다. 지금 끓인 거 보셨지만 정말 들어간 거 없고 정말 빨리 끓였잖아요. 빠르면서 편하게 만들어서 누구나 잘 드실 수 있는 국이니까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 다음 영상에 또 만나요.